네, 안녕하세요. 자, 층간소음 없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홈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런지, 러시안 트위스트, 슬로우 버피 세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난번보다는 아주 약간 난이도가 높아졌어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충분히 따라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저와 함께 자, 이 세 가지 동작 30초씩 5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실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런지입니다. 런지, 스쿼트와 마찬가지로 하체 운동의 대명사죠. 자, 무릎을 주의하셔야 되세요. 한 발을 앞으로 내릴 때 무릎이 너무 나가면 안 됩니다. 그냥 뚝 떨어진다는 느낌 정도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런지 자세가 좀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한 발씩 앞으로 나갔다가 다시 뒤로 돌아오는 동작이에요. 무릎을 밀지 않게끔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나가는 쪽 다리. 자, 두 번째 동작, 러시안 트위스트. 자, 러시안 트위스트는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땅에 대두시고요. 상체는 약간 뒤로 기울여집니다. 그 상태에서 좌우로 돌려주실 거예요. 상체를 내리는 각도나 좌우로 이동하는 넓이는 개인에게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초보자들은 너무 많이 가실 필요 없으시고요. 중급자, 고급자들은 다리를 들고서 하셔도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슬로우 버피입니다. 버피 테스트 하시나요? 악마의 운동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는데, 자, 슬로우 버피는 쉽게 갑니다. 발을 한 번에 뻗지도 않고 점프도 생략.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카메라가 하나밖에 없는 관계로. 자, 슬로우 버피의 주의할 점은 발을 뻗고, 자, 상체를 일자로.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런지. 자, 한 발 앞으로 가면서 엉덩이 힘을 느껴주세요. 앞발로 위로 올린다는 느낌. 무릎에 힘이 실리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자, 상체를 기울이고 좌우, 좌우. 돌릴 수 있는 만큼 움직여 볼게요. 앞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우, 좌우. 자, 상체를 양쪽으로 돌려주면서 허리 아프지 않게끔 주의하셔야 되세요. 내가 허리를 너무 펴고 하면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아프지 않게끔. 세 번째, 버피. 슬로우 버피. 만세. 자, 팔을 바닥까지 내리고 양팔을 한쪽씩 뒤로 해주시고요.
만세 자세까지 그냥 버피의 준비 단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런지. 자, 한쪽 발을 앞으로 내릴 때 무릎에 힘이 실리지 않게끔 항상 주의하시면서 가셔야 되시고요. 앞에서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릴 수 있게끔. 자, 런지 할 때 혹시라도 내가 무릎이 아프다, 자세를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면은 기존에 알려드렸던 스쿼트 자세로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자, 상체 기울이고 좌우, 좌우. 몸통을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자, 정면 보고 후, 후. 호흡 패턴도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배와 옆구리 힘을 느껴주면서 계속 움직여줍니다. 자, 세 번째 슬로우 버피. 이번 정면에서 해볼까요? 하나, 둘, 만세. 하나, 둘, 만세. 다시 옆에서 하나, 둘, 만세. 한 발씩 앞으로 만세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자, 런지. 자, 앞발 내딛는 거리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저는 90도 정도를 권장드리고 있고요. 무릎에 힘이 실리지 않을 정도로. 자, 앞으로도. 아이고, 바로 끝났네. 자, 그 다음 러시안 트위스트. 자, 상체를 뒤로 기울이고 후, 후, 후. 자, 중간에 쉬는 시간이 따로 없죠? 자세를 바꾸는 시간에 가볍게 호흡을 돌려주면서 네, 휴식을 가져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후, 후, 후. 자, 슬로우 버피. 자, 앞에서 팔을 내리고 뒤로 만세. 팔 내리고 그냥 서도 됩니다. <laughs> 자, 팔을 위로 꼭 안 뻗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래도 만세까지 해주시면은 좀 더 넓은 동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드디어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런지 들어갈게요. 자, 스쿼트하고 런지는 잘 익혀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런지 자세 헷갈리시는 분들 말씀드렸듯이 다시 자세 영상 찾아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항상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리듯이 앞에 무릎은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허벅지하고 엉덩이 조금만 더. 좋아요. 자, 다음 러시안 트위스트. 자, 상체를 기울이고 후, 후. 자, 옆구리 쪽에 힘이 느껴지게끔 후. 자, 정면 보고 합니다. 후, 후. 자, 조금만 더. 배 힘을 느껴주셔야 돼요. 느낌이 약하신 분들은 다리 들고 하셔도 되고요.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슬로우 버피. 팔 내리고 발 뒤로 앞으로 만세까지. 발 뒤로 앞으로 만세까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뒤로 앞으로 만세까지. 자, 이 동작 반복하면 나중에 굉장히 운동 많이 됩니다. 발 내리고 발 뒤로 만세까지. 그렇죠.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세 가지 동작 총 5세트 진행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지난번보다 약간 난이도가 올라갔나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자, 힘들다고 나중에 안 해버리면 다시 체력이 약해집니다. 꾸준히 하면서 조금 더 체력을 키울 수 있으면 좋고요. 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